보이시는 것 같이 룩하트 앱 장치를 사용을 해서 제가 작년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오일부터 현재까지 매일매일 발생되는 부정맥 횟수를 저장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시월 팔일부터는 이십사 시간 착용을 하면서 부정맥을 횟수를 측정을 했습니다. 저희 장치는 보시는 것 같이 시간당, 시간별로 몇 회가 생겼는가, 그리고 부정맥이 발생을 했을 때 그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핸드폰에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달부터 약 유월 달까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이때 부정맥이 많이 나왔습니다. 제가 스트레칭을 하고 나서 많이 좋아졌는데요. 집안에 문제가, 어, 생기면서요. 어, 보시는 것 같이 천삼백 회 정도의 부정맥이 나왔습니다. 이걸 줄이기 위해서 다시 스트레칭을 시작을 했는데 잠시 떨어지다가, 어, 다시 올라가는 형태를 또 보였습니다. 요가도 하고 여러 가지 것도 해보고 운동도 하게 되는데 결론은 제 뱃살이더라고요. 그래서 뱃살을 빼는 어, 그러한 것을 많이 했습니다. 어, 네, 절주도 많이 하고 운동도 많이 하면서, 어, 생활 패턴이 이때 구월 말부터 들어오는 생활 패턴이 많이 변화가 되면서 보시는 것 같이 지난 한 달 동안은 백 회 이상의 부정맥이 나오지 않습니다. 천삼백 번 정도 부정맥이 발생이 될 때는, 어, 매일매일 깜짝깜짝 놀랍니다. 어, 그리고 굉장히 큰 부담감도 갖게 됩니다. 심장이 문제가 됐기 때문에. 그런데 생활 패턴을 개선을 하면서 요즘같이 백 회 이하로 부정맥이 나타난다는 것은, 어, 저한테는 새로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심장은 관리가 가능합니다. 자, 오늘부터 운동도 하시고요. 어, 많이 드신다면 많이 드시는 것도 양도 좀 줄여보시고 절주도 좀 하시면서 생활 패턴을, 어, 변화를 시키시면은 이렇게 많던 부정맥도 하루에 작은 횟수의 부정맥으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